오늘은 우리 바사제국 왕께서 즉위한 3주년 기념일이에요. 우리 부인들도 그동안 나란 일에 이바지한 바가 크니 내가 특별잔치를 준비했답니다. 자자, 마음껏 즐기세요.
<laughs> 왕비마마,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마를 직접 이렇게 배우니 화려한 미모만큼이나 마음씨도 너무 아름다우세요.
<laughs> 그런가요? 그 칭찬이 나에게는 별로 과하지 않은 것 같군요. <laughs>
맞습니다, 왕비마마. 천하일세 김태희도 울고 갈 정도라니깐요. <laughs>
어머나. <laughs> 자자, 내 얼굴 얘기는 그만하고. 지금까지 내조하느라 수고들 하셨는데 오늘은 마음껏 즐기세요.
<laughs> 역시 왕비마마는 우리 마음을 아주 잘 아신다니까요. 아, 이렇게 좋은 날 이것 좀 드셔봐요.
어디 봐요. 그나저나 이 머리 어디서 하셨어요? 사모님 너무 잘 어울리신다.
진짜 예쁘다. 예쁘시다.
왕비마마, 왕비마마, 폐하께서 마마를 속히 들라 하십니다.
무슨 일로 나를 급히 찾으신답니까?
폐하께서 왕비마마의 미모를 뭇 백성과 방백들에게 보이고 싶다 하셨습니다.
아, 진짜 피곤해.
내가 마련한 부녀들을 위한 잔치도 그것 못지않게 중요해. 이 몸은 못 가겠다고 전하라.
마마, 폐하의 명령을 거역하시는 것은 이 나라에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속히 가시지요.
아니, 거역이라니. 내가 거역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 잔치도 왕을 위한 일이고 왕의 잔치 못지않게 중요한 자리라는 거야. 그래서 갈 수 없는 사정이라고 전하라.
맞아. 왕비님이 베푸신 잔치도 무척 중요하지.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 그렇지. 못 간다고 전해라.
전해라, 전해.
뭐? 뭐라고? 아니, 내가 불렀는데 오지 않겠다고 거절했단 말이냐?
그렇습니다, 폐하.
이런 고의한, 감히 이 나라 왕의 명을 거역하다니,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거기 누구 없느냐?
네, 폐하. 방백 무부관 있습니다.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좋다. 와스디 왕비가 감히 내 명을 거역하고 잔치에 오지 않았으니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는가? 말해보시오.
네, 폐하. 왕비께서 크나큰 잘못을 하셨습니다. 왕의 명령에도 왕비가 오지 않았다는 소문이 퍼지면 이 나라 아녀자들도 모두 그 남편을 무시할 것이 뻔합니다. 와스디 왕비로 다시는 왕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십시오. 그리고 이 나라 법에 기록하여 고칠 수 없게 하시고 왕비를 폐위하고 왕의 마음에 드는 더 나은 왕비를 뽑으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좋다. 무무가 내 말대로 즉시 행하고 조서를 내려라. 그리고 와스디를 폐위하라.
폐하! 폐하! 폐하, 이럴 순 없습니다. 폐하!
어떻게 저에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폐하!
에스더가 왕비로 뽑힌 후 사촌 오빠 모르드개는 매일 대궐문에 앉아 있었고 유대인의 뜻에 따라 그 누가 지나가도 무릎 꿇거나 절하지 않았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괘씸하단 말이야. 감히 내 앞에서 무릎을 굽히지도 절하지도 않다니 말이야. 모르드개라고 했지. 이 건방진 유대인 놈. 네가 아직 나에 대해 뭘 모르는구나. 내가 누군 줄 알고 감히 나를 함부로 대해. 모르드개, 널 가만두지 않겠다. 아니야, 아니야. 모르드개 하나만으로는 부족해. 이 나라에 있는 유대인, 유대 모든 족속, 모르드개의 민족을 모조리 싸그리 청소해버리는 거야. <laughs> 폐하, 소인 하만이 드릴 말씀이 있어 왔사옵니다.
오, 나의 충신 하만이 왔군. 그래, 무슨 일인가, 하만?
예, 폐하. 다름이 아니라 어떤 민족이 이 나라에 사는데 그 법이 이 나라 법과 달라서 왕이 세우신 이 나라의 법을 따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뭐라? 내 법을 따르지 않는 민족이 있다고?
예, 폐하. 폐하의 법도를 지키지 않는 자들을 그대로 놔두시면 안 됩니다. 이 나라가 위험합니다. 폐하께서는 폐하의 명을 어긴 자들을 모조리 죽이셔야 합니다. 폐하께서 저에게 그 악한 민족을 멸할 권한을 주신다면 폐하를 대신하여 그들을 멸하겠나이다.
좋다. 내 반지를 너에게 주마. 너는 네 마음대로 하도록 하라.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기다려라, 모르드개. 너와 네 민족은 이제 내 손 안에 있느니라. 이 일로 인해 나의 권세가 얼마나 막강한지를 온 나라에 나타낼 좋은 기회가 될 거야. <laughs>
이에 하만의 명을 따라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두 죽이고 재산을 탈취하라는 조서가 각 도의 모든 민족에게 선포되매 수산성은 어지럽게 되었고 한편 하만의 계략을 알게 된 모르드개는 무수한 유대인들과 함께 애통하게 되었는데.
하닥, 어서 오세요. 오라버니께서 굵은 베옷을 입고 통곡을 하고 계시다는데 대체 무슨 일입니까?
총리 하만이 왕께 고하여 유대인을 모두 죽이라고 했다 합니다.
뭐라고요? 모든 유대인을 다 죽이라니요. 그게 사실입니까? 오, 이런 일이 이 어찌한단 말입니까?
모르드개님께서 말씀하시길 왕비님께서 이 일을 해결해 주셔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제가 우리 민족을 어떻게 구할 수 있단 말입니까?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대인 중에 혼자 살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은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받겠지만 너와 너의 아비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비의 자리에 오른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를 누가 아느냐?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왕께서 부르기 전에 왕 앞에 나간 자는 죽임을 당하는 것이 이 나라 법이에요. 왕께서 절 부르지 않은 지가 벌써 한 달이 넘었습니다.
폐하의 마음을 바꾸실 분은 왕비님밖에 없습니다. 왕비님, 깊이 생각하시고 이 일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오, 하나님. 좋습니다. 가서 전하세요. 유대인을 다 모으고 저를 위해 기도해달라고요. 저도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가겠습니다. 제가 죽게 되면 죽을 겁니다.
아니, 누구지? 저 뜰에 선 사람이? 내가 부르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무서운 법이 있는데 나의 부름도 없이 저기 뜰에 선 사람이 대체 누구란 말이냐?
아니, 아니, 그대는 왕비 아닌가?
폐하, 폐하,
무슨 큰 일이 있기에 내가 부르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왔단 말이오. 무슨 문제가 있소?
폐하, 폐하.
무엇이든지 말해보시오. 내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소. 무슨 소원이라도 말해보시오.
폐하, 제가 폐하를 위해 잔치를 준비했습니다. 잔치 자리에서 소원을 말씀드려도 될까요?
허허허, 그럼 그럼 대담하다요. 내 사랑하는 왕비가 그렇게 하겠다는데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요.
단 조건이 있어요. 폐하께서 선히 여기시는 신하 하만도 초대해 주세요.
하만? 하만이라. 좋소. 네, 하만에게도 참석하라고 하겠소. 이봐라, 하만을 지금 당장 부르라.
네, 폐하.
얘들아, 준비됐지? 어서 잔치상을 내오너라.
예, 왕비마마.
이렇게 빨리 준비하다니 대단하오, 왕비. 어이, 하만 왔군.
예, 폐하.
오늘 나의 왕비 에스더가 많은 음식을 준비했으니 잔치를 즐깁시다.
예, 폐하.
바사 왕국의 부흥과 영광을 위하여 건배!
건배. 감사합니다, 왕비마마. 이 나라를 위해 건배. 하하하하.
에스더, 나를 위해 이렇게 멋진 연회를 준비해 주다니. 이것이 내 그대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요. 사랑하는 에스더.
아니옵니다, 폐하. 더 좋은 것을 해드리지 못해 죄송할 따름입니다.
왕비, 이렇게 기쁜 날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군. 어디가 아픈 게요?
아니옵니다, 폐하.
무슨 일이요? 말 못할 사정이라도 있는 거요. 너무 궁금하오.
아,
에스더, 진정하고 말을 해보시오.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오?
폐하, 제가 왕과 신하 하만을 위해 내일 또 잔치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좋소, 왕비. 이복의 하만. 들었지?
예, 폐하.
내일도 왕비가 여는 잔치에 참석하시오.
폐하, 왕비마마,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잔치가 끝난 후 하만은 기쁨에 취해 집으로 돌아오고 한편 대궐문에서 모르드개를 또 만났으나 모르드개는 일어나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는다.
내일도 왕비가 준비한 잔치에 나만 초대를 받았어. 이제 내가 이 나라의 인자인 건 확실하군. 아! 저 고얀 모르드개 이 유대인 놈, 감히 이 나라 이인자인 나에게 또 절을 하지 않다니 이런.
어머, 이제 오시는군요, 여보. 잔치 어땠어요?
아주 좋았지. 왕비께서 내일도 잔치를 여신다는데 거기에도 또 나만 초대를 받았다고.
어머.
이제 이 나라에서 내가 올라갈 자리는 왕좌뿐인 것 같소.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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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이에요? 아, 몰라, 몰라. 그럼 이제 나도 왕비 자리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런데 말이야, 영 찜찜한 게 있어. 그 유대인 모르드개 그놈은 나만 보면 절을 하지 않으니 기분이 몹시 안 좋단 말이야.
그럼 좋은 수가 있어요.
뭔데?
어제 당신이 준비한 장대 있잖아요. 그 나무에다가 모르드개를 달아달라고 왕에게 간청해 보세요. 이제 이 나라의 이인자가 당신인데 왕께서 흔쾌히 들어주시지 않겠어요?
<laughs> 야, 그거 좋은 생각이군. 좋아, 모르드개, 넌 내가 반드시 죽여버릴 거야.
한편 왕은 에스더의 근심 어린 표정을 보고 마음 한편이 불안해지기 시작하는데
아, 잠이 오지 않는구나. 왕비에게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게 틀림없어. 아주 긴박하고 중요한 일인 것이 분명해. 섣불리 이야기할 수 없는 무언가가 왕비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 분명해. 그게 무엇일꼬? 참으로 궁금하구나. 여봐라, 거기 누구 없느냐?
예, 폐하.
내가 이 밤에 잠이 오지 않는구나. 역대 일기를 가지고 와서 읽어다오.
네, 폐하. 5월 7일 일기. 문지킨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모살하려는 것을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잠깐! 맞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지. 그래서 내가 그때 모르드개에게 무슨 상을 주었느냐?
아무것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폐하.
내가 큰 은혜를 입었는데도 나란 일에 바빠 모르드개에게 상 주는 걸 잊어버렸구나. 가만, 지금 누가 밖에 없느냐?
마침 하만이 왔습니다.
들어오게 하라.
폐하, 소인 하만이옵니다.
하만, 어서 오시오. 내가 물어볼 것이 있어. 왕이 상 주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어떤 상을 줘야 좋겠는가?
폐하, 그런 사람이 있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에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그 사람에게 입히고 말을 태워 거리로 다니며 왕이 기뻐하는 사람은 이렇게 할 거라고 외치게 하십시오.
그래? 그럼 너는 내 말대로 빨리 내 왕복과 내 말을 가지고 대궐 문에 앉아있는 모르드개에게 빠짐없이 해주도록 하라.
하만은 자기가 한 말대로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고 괴로워서 머리를 싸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때 왕의 내시들이 에스더의 잔치에 데리고 가려고 하만을 급히 찾아온다.
왕비, 고맙소. 또 이렇게 잔치를 준비하셨구려. 하만도 같이 왔소.
왕비마마, 또 초대해 주시다니 감사합니다.
그래요. 와주셔서 고맙군요. 많이 드세요. 하만.
예, 왕비마마.
왕비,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요? 내 다 허락하겠소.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가 곧 주겠소.
왕이시여, 저를 살려주세요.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제 민족을 살려주세요.
아니, 누가 왕비와 왕비의 민족을 죽이려 한단 말이오?
사실 저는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우리 유대인을 모조리 죽이려는 사악한 놈이 있습니다.
아니, 그게 사실이요? 감히 이런 일을 계획한 자가 누구요?
저와 저의 민족을 죽이려는 작자가 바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무엇이?
원수는 바로 저 악한 하만입니다.
지금 왕비가 한 말이 사실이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이냐 묻지 않소?
왕이시여. 아이고, 이게 왜 날말랑이냐. 왕비가 유대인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
하만을 믿었건만 이 배은망덕한 놈.
왕비 마마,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마마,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어디라고 감히 내 왕비의 몸에 손을 대느냐?
마마.
네가 감히 왕후를 죽이려 하다니, 이 괘씸한 놈. 여봐라, 이놈을 당장에 끌어내라. 예, 폐하.
폐하, 폐하,
폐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려고 하만이 준비한 나무가 있습니다.
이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폐하, 폐하, 폐하!
폐하, 지난번 상을 주신 모르드개가 바로 저의 사촌 오빠입니다.
아, 그랬군요, 왕비. 내가 이제야 알았으니 너무 미안하오.
아닙니다, 폐하.
그런데 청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무엇이든 말해보시오, 왕비.
하만이 유대인을 해하려 한 조서가 온 도성에 반포되어 지금 유대인들은 12월 13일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조서는 왕의 인장반지가 찍혀 있어 바꿀 수가 없으니 새로운 조서를 내리셔서 하만의 이전 조서를 취소하여 주십시오, 폐하.
걱정 마시오, 왕비. 내가 새로운 조서를 내리겠소. 여봐라, 너희는 왕의 명으로 새로운 조서를 써라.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저희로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고 각 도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저희를 치려 하는 자와 그 처자를 죽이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
12월 13일 수산성에는 두 개의 조서가 붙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만의 조서로 유다인을 죽이라는 조서입니다. 두 번째는 모르드개의 조서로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를 미워하는 자를 죽이게 된 조서입니다. 하만의 조서를 믿는 사람은 사망의 두려움에 빠져 있었지만 두 번째 조서를 믿는 사람들은 슬픔에서 벗어나 평안과 기쁨을 얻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조서를 바라보겠습니까? 지금 우리에게도 새로운 조서가 내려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는 조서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하만이 내린 조서처럼 아직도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죄인이라고 정죄를 받아 사망 아래 슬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제 두 번째 모르드개의 조서로 유대인이 대적에게서 벗어나 생명을 얻었듯이 많은 사람들에게 두 번째 조서가 있다는 것을 반포해서 구원으로 인도하는 왕비 에스더처럼 살아가는 2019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